안녕하십니까, 데일리튜브의 디엠입니다. 오늘은 어, 구독자분께서 썸네일 만드는 걸 좀 여쭤보셨어요. 이게 문의를 하셨는데, 저는 사실 썸네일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생각을 안 하거든요. 왜냐면 저는 어차피 이제 강좌다 보니까 그렇게 신경을 많이 안 썼어요. 근데 일단은 문의가 들어왔으니까 일단은 제가 하는 방식을 좀 알려드릴게요. 저는 우선 프로젝트를 이렇게 녹화를 일단 해요. 음, 어떻게든 그 강좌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알이씨 폴더 있죠? 여기 이렇게 녹화를 해요. 이전에 것도 이렇게 쭉 녹화 파일들이 있어요. 이렇게 녹화를 하고 난 뒤에 일단은 여기 편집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 편집을 그냥 막 하는 게 아니고 저는 나름대로 이렇게 기본 틀 해가지고 있고요. 또 뭐 기본 틀 있고 유튜브 배우기 팁, 이티씨 각각의 이제 틀이 있어요. 그래서 이 틀을 열어보면은 어 저는 이거 어떻게 하냐면, 일단은 기본 틀 강좌 얘를 열어보면은 얘를 클릭을 해서 컨트롤 C 그리고 컨트롤 V 해서 하나 이렇게 만들어요. 그러면 카피가 생기죠. 여기에다가 이제 rename을 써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오늘 이제 썸네일 할 거니까 여기에다가 뭐 썸네일 만들기 해가지고 오케이 이렇게 써요. 그러면 이렇게 프로젝트가 생, 생기죠. 얘를 일단 클릭해서 들어가요. 그러면 이 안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은 음, 일단은 이게 좀 열리면은 볼게요. 이게 열렸어요. 열리면은 여기 퓨전이 하나가 있고요. 여기 이렇게 배경음악이 있어요. 그러면은 퓨전은 이렇게 그냥 요런 틀을 그냥 만들어 놨어요. 이 안을 들어가서 보면은 저 나름대로 이제 틀이에요. 틀 그냥. 왜냐면 저는 강좌다 보니까 항상 내용이 좀 균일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뭐 각각의 이제 위에 다빈치 요것도 있고요. 그리고 뭐 미디어 in도 있고, 뭐 이렇게 첫 번째 줄, 두 번째 줄 이렇게 각각을 이렇게 다 만들어 가지고 어떤 걸 하냐면은 첫 번째 줄 있죠. 이게 얘거든요. 얘를 갖다가 이제 수정을 해요. 이렇게 썸네일 만들기, 그리고 뭐 두 번째 줄 이렇게 또 넣어 가지고 뭐, 뭐 엄청 쉬움 이렇게. 그러고 난 뒤에 여기 이제 글자 사이즈를 이렇게 조정을 좀 해주죠. 여기도 이렇게 조정을 이렇게 해요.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해요. 그럼 이 틀 만드는 거는 되게 쉽거든요. 그냥 뭐 요걸 뭐 공유를 해달라면 공유도 해드릴 수 있고요. 어쨌든 저는 기본 틀을 가지고 해요. 근데 대부분 이제 썸네일이 필요하시다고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저처럼 이렇게 틀을 갖다가 안 만들어 놓고 영상 찍을 때마다 뭔가 새로운 걸 막 하고 싶어 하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머리가 아파요.
그래서 저는 이렇게 틀을 만들어 놓고 이 틀에다가 제가 예를 들어서 이제 영상을 찍었죠. 예를 들어서 뭐 이게 뭐 이런 영상을 제가 찍었다. 그러면은 딱 집어넣어요. 집어넣고 얘를 갖다가 이제 편집을 하는 거죠. 컷 편집을. 컷 편집을 하는데 뭐 오디오 하고 이렇게 뭐 쭉 올리고 올리고 컷 편집을 쭉 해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오늘 이제 주제가 있잖아요. 주제가 있으면은 여기를 쭉 가요. 예를 들어서 이거 같은 경우는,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어떤 영상이냐면은 요거 편집하는 방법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편집하는 방법에 있어서 가장 좀 핵심적인 부분, 그 화면을 찾아요. 진짜. 그렇게 해가지고 찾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뒤쪽으로 또 내가 있나? 예를 들자면은 그렇다는 거예요. 뭐 요런 부분, 어, 요런 부분 좋네요. 요런 부분, 이런 부분을 이렇게 찾아요. 찾아가지고 여기서 어, 실질적으로 Alt를 누르고 이렇게 복사를 딱 해서 올려요. 그리고 얘를 놔둬놓고 여기 클립이죠. 클립. 클립 누르면은 여기 프리즈 프레임 있어요. 얘를 딱 눌러요. 그러면은 이 전체가 이렇게 딱 그냥 프리즈가 잡히거든요. 그러고 난 뒤에 얘를 이렇게 막, 아이고, 얘를 줄여요. 쭉쭉 줄여요. 최대한. 그리고 얘를 갖고 와요. 이렇게 쭉 갖고 와요. 갖고 와가지고 어, 조금 더 가지고 와야겠네. 이렇게 쭉 이렇게 딱 갖고 오면은 이게 뭐 오디오도 있고 그러네요. 그러면은 이 오디오는 지워버리고 Alt를 이렇게 눌러서, 아이고, 눌, 아이고, Alt를 눌러서 지워버리고요. 여기도 Alt를 눌러서 지워버리고 얘만 이렇게 딱 가지고 와요. 그러면은 얘가 쭉 이렇게 프리즈가 잡혀서 가죠. 물론 여기 영상이 들어가도 돼요. 예. 그렇게 하고 난 뒤에 저는 컬러 탭에 가서 여기 마우스 오른쪽 버튼 딱 눌러요. 그리고 그립 스틸 하면은 여기에 대한 정보 있죠. 이 클립에 대한 정보, 그러니까는 컬러에 대한 정보, 거기에 대한 게 이렇게 딱 만들어져요. 그러고 난 뒤에 마우스에서 오른쪽 버튼 또 눌러서 Export, Export를 딱 눌러요. 그러면은 이제 제가 이제 강좌 만드는 거에서 뭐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여기다 일단 한번 꺼내 볼게요. 여기서 제이피지 해가지고 여기서 thumb 그냥 이렇게 써요, 저는. 그래가지고 export를 딱 해요. 그러면은 아까 전에 거기가 여기였죠? 여기 이렇게 thumb 해가 나왔죠. 눌러서 보면은 이렇게 썸네일이 만들어져요. 근데 이게 저는 이렇게 틀이 있으니까 금방 만들잖아요. 근데 대부분이 이 썸네일을 만드는데 고민을 상당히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게, 여기 뭐 대충 여기 보자. 제 촬영 파일이나 어, 예, 영상 소스 여기서 한번 볼게요. 여기 보면은 뭐 이런, 이런 영상, 예를 들자면은 뭐 이런 영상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요런 비행기, 비행기 날아가는 영상, 뭐 이런 거 브이로그에서 진짜 많이 쓰는 영상이죠. 예, 이런 영상을 갖다가 했을 때 썸네일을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런 분들은 몇 가지만 좀 지켜주면 될 것 같아요. 그게 뭐냐면, 우선 얘를 좀 중앙으로 보낼게요. 이 글자 있죠, 글자. 요, 글자. 글자를 어, 저는 좀 두꺼운 걸 써요. 얇은 걸 쓰면 아무래도 좀 힘들거든요. 그리고 저는 배경이 어둡잖아요, 배경이. 그래서 여기 하얀색 테두리를 또 만들어 쓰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배경과 글자가 어느 정도 분리가 될 수 있는, 예, 그런 색상과 그런 폰트를 사용하시면은, 어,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, 어, 언젠가부터 제가 좀 제 채널을 보시면은, 음, 제 채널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조금 규칙적으로 이렇게 좀 바뀌었죠. 중간중간 이제 이런 영상도 있기는 한데 요거는 뭐 실시간 한 거고 어느 정도 나름대로 규칙을 가지고 있어요. 썸네일에 이렇게 색깔로 요런 이제, 어, 뭐라 해야 되지? 요 다빈치 리졸브하고 별로 상관없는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이렇게, 어, 뭐 초록색이라든가 뭐 아니면 빨간색이라든가 이렇게 파란색, 유튜브 같은 건 파란색, 이런 식으로 색깔을 갖다 구분을 두고 이렇게 썸네일을 만들거든요. 하지만 저도 썸네일을 되게 잘 만든 건 아니에요. 잘 만든 건 아니고 대부분 보면은 좀 이런 식으로 처음에 만들었어요. 저도 썸네일을. 되게 정신없더라고요. 이렇게 해놓으니까 뭐가 뭔지 솔직히 잘 알아보기도 힘들고 통일성도 없고, 그래서 어차피 이왕에 하는 거 좀, 어, 규칙을 좀 만들자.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저는 강좌다 보니까 이러한 규칙을 만들어서 지금 현재 하고 있어요. 일단은 썸네일은, 어, 어떻게 보면 좀 센스예요, 센스. 센스인데 이게 썸네일 자체는 그렇게 뭐 썸네일 때문에 뭐 구독을 누르고 뭐 클릭, 그 영상을 클릭을 하고 물론 그게 있긴 있어요. 근데 사실 저는 강좌다 보니까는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더라고요. 왜냐면 이 안에 내용을 전달하는데 목적이 있다 보니까 일단은 이 글자가 눈에 띄어야 되고, 그리고 이 뒤에 배경은, 어, 이 글자하고 어느 정도 조금 어울리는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썸네일 만들기다 그러면 뒤에 이제 썸네일 관련해 가지고 이런 영상이 이제 올라가겠죠.
그러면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야지, 뭐 무턱대고 무조건 또 뭐 영상을 아무 때나 해가지고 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걸 보면은 뭐 이런 영상은 또 그렇게 만들어지고요. 뭐 여기 촬영해서 어 촬영이 촬영? 아니면 녹화? 녹화해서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게임 영상이 있다. 예를 들어서 아 이거 이게 아니구나. 예를 들어서 이런 게임 영상이 있다. 그러면은 일단 게임 영상을 또 봐야 돼요. 쭉 쭉 봐야 돼요. 쭉 보시고 여기서 이 게임에도 다 주제가 있다고요. 그냥 여기 레이드다. 그러면은 뭐 레이드 관련해 가지고 뭔가 주제가 있을 거라고요. 그럼 그 주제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얼마나 이제 빨리 캐치할 수 있는가, 뭐 그런 거겠죠. 예를 들자면은 뭐 요런 어 내가 이렇게 딱 맞추고 있는 이런 거 해가지고 뭐 레이드 뭐 쓰면 되겠죠. 그래서 이 부분을 만약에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어 일단은 여기를 갖다가 컨트롤 컨트롤 V, 컨트롤 B 해가 한번 자르고요. 자르고 해가지고 여기를 Alt 해갖고 이렇게 올려요. 올리면은 딱 이 부분이 나오죠. 그러고 난 뒤에 여기를 freeze, freeze frame 하면은 이 전체가 프리즈가 잡히잖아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프리즈가 이렇게 잡혔죠. 그러면 이제 얘를 갖고 오는 거예요. 또 이렇게 쭉 갖고 오는 거예요. 뭐 어디까지? 이 앞에까지. 내가 일단 썸네일을 만들어야 되니까. 그리고 그리고 갖고 난 뒤에 얘를 갖다 이제 여기다 넣는 거죠. 예. 여기다 놓고 이제 썸네일을 만들면 돼요. 그냥 솔직히 별거 없어요. 요건 얘는 지압 보자고요. 지압 보면은 뭐 이렇게 놓고 쭉 해가지고 여기다가는 이제 이게 디비전 투거든요. 그러면은 퓨전 들어가서 퓨전에서 여기에 어, 디비전 투 레이드, 레이드인데 철마, 철마 레이드라는 거거든요.